왔나? Let's go 빵쟁이! 날 강등시켜봐. 오늘 날 강등시킨 사람 한 명도 없어. 안 맞죠? 어딜 슈가를 부르려고 야비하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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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움직임 철권 좀 하시는데요. 어? 오, 왔다! 철권 세븐 이거지! 이게 테kken 세븐이지! 왔다 방금! 그렇지! 오케이! 로키! 안돼! 나이스! 어, 뭐야? 아, 아 나도 토네이도에 절여졌구나. 안 되는 줄? 와, 나 저 콤보 아닌 줄 알았는데 이 형이 맞았던 거네? 파란불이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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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씨발! 아! 아, 형! 형! 어. 아! 가보자! 아! 씨발. 아이, 형 왜 세븐 왜 이렇게 잘해? 형 왜 아직도 세븐 개 잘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요, 형. 너무 빨리 끝났어. 하나 더 가져올게. 오, 잠깐만요. 이거 리로이 다 적응했는데 도망갔네? 기가스로 이길 준비 다 해왔는데 머릿속에서 이걸 도망가고 클라우디오를 꺼내버려? 오! 기다리다가 하울링 바벨 밥상 엎어버려! Assault 쿵쿵. 어디? 어이, 나 소리 진짜 잘 지르지? 죄송합니다. E palliore di Sirio purifica tutto. Arrivederci. 아, 틈 사이로 원투. 그렇지, 정확히 노렸어요. Assault 이득. 한 번 더 카운터 노리고 꽝.
우, 우. 감사합니다. 옛날 콤보 let's go. 형님 기가 세요 이게. 안 맞죠? 걸렸나요? 죽었나요? 굿바이. 어, 아! 뭐야? 뭐야? 버저커 왜 상당히 뺐어? 존나 어이없어 방금. 어? 어? 과감한데요 이 남자. 어? 어? 과감한데요 이 남자? 안 통해. 안 통해. 어, 내가 빠르고. 갈렸죠? 기아왕, 기아왕. 고인물 돌아가는 하울링 심리. 어어, 때리고 하단 긁고 하울링. 아, 형님! 오, 어려운 거. 아, 지진이 다운. Full hold down. 아, 똥세. 하단. 나이스 게이드. 아! 아! 달려와서 하울링. 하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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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울링. 내 자체 걸렸죠. 하울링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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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발. 하울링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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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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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울링. 개무섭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우와! 하울링이요, 하울링이요. 헐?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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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안 하고 back jump catch. 어?
이 사람들 반하고 왔다고 백대시 치기 싫으니까 게임 플레이가 점점 저능아가 돼가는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지금 둘 다 심리전 미친 듯이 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진지하게 게임 중이에요 둘 다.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머릿속에서 지금 어? 이게 야무치 시점에서 안 보인다니까 원래 이런 고수의 심리전이라는 게. 어? 이렇게 쟤! 끊으면 요렇게. 아 씨발! 아! 아! 왜 달렸어?
나 이거 대회에서 봤어.
<laughs> 아, 걔, 걔 달려가지고, 아, 왜 달렸어? 아!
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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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농락을 하려고. 아. 와, 구간 뜯기. 아, 구간 뜯기. 아, 이거 딜캐 있지 않아? 아, 뭐야, 씨발. 저거 딜캐 있, 있는데? 씨발, 그만 뜯으라고! 우, 우. 아유, 제기라. 그만하라고! 그만해, 그만해. 그만. 그만해. 아, 아! 살았죠? 지진이다. 아, 뭐야! 아, 아, 내 들어 안 나왔어! 나도 있어, 이 사바크. 크리링으로. 아유, 빨래 털어버리고. 사바크 터서. 사바크. 씨발, 배신, 씨발! 이 형 언제 이렇게 사람이 야비해졌냐? 갑니다, 형님. 자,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방풀 금지요. 본인 피지컬로 앉아야지. 이거를 듣고 앉으면 나도 앉겠다. 자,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자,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자, 본인 피지컬로 앉은 거였네. 저 즐겜 모드 끝났어요. 저 이제 진짜 제대로 하는 빡겜 모드. 아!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어떤데 심리전? 아, 이게 타이밍 싸움을 지네. 아. 맞고! 아, 뭐야! 그렇지. 또 눕게? 또 눕게? 또 눕게? 뭐야, 왜 올려줘? 뭐야, 저렇게 있는 거 아니었어? 뭐야? 연기였어, 씨발? 명품 배우! 와! 아이, 씨발, 연기력 진짜 죽인다! 월클이었네, 방금은, 진짜로. 이타 언젠가 하겠지. 그렇지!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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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발!
You lose. Forse ho esagerato.
음, 오케이. 재밌었어요. 아, 내가 졌다. 지지.